안녕하세요, 프래스입니다. 코너가 무서운 초보분을 위한 이해하기 쉬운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일단 모르는 분을 위해 바이크 핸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핸들은 일단 팔로 기대 몸을 지탱할 수도 있고요. 각종 스위치를 조작도 할 수 있고요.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스로틀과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오늘은 코너에서 중요한 핸들 조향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에 따른 바이크 뱅킹각 기울기도 몸으로 이해하기 쉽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바이크가 조금 넘는 거에 무서운 분이시면 끝까지 꼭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젠 핸들을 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Knee grip. 무릎을 편하게 탱크 안쪽으로 붙이시면 됩니다. Knee grip을 하면 상체에 힘이 빠져 여유가 생겨 핸들 조작이 편합니다. Knee grip을 너무 과하게 하시면 상체와 팔에 긴장을 유발하기 때문에 긴장할 만큼 힘을 주지 마시고요. 이렇게 knee grip을 안 해도 코너를 진행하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 드물게 바이크가 기울면 몸이 떨어질까봐 knee grip을 과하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바이크가 선회하면서 원심력이 생기고 우리 몸도 원심력이 생겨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가볍고 편한 knee grip은 편한 핸들 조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엔 손목을 펴서 잡기. 손목을 꺾어 잡으면 조작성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마우스입니다. 컴퓨터 앞에 계시는 분이라면 마우스를 잡고 손목을 꺾어 보세요. 얼마나 조작성이 떨어지고 피로가 쉽게 오는지 바로 알 수 있을 겁니다. 또 하나, 마우스는 조작을 하지 무게를 가하거나 체중을 실지 않습니다. 핸들은 상황에 따라 무게중심이나 체중을 실기도 합니다. 특히 급브레이크 상황에선 그렇죠. 체중을 많이 싣는 건 조작에 불리하다는 점 꼭 아시고요.
또 노면이 불안하거나 장애물을 피할 수 없다면 장애물을 통과할 땐 핸들을 꽉 잡고 힘을 주고 통과 후 바이크가 자동적으로 안정적이게 복귀할 수 있게 통과 후 팔에 힘을 빼시면 됩니다. 장애물을 통과할 때 핸들을 강하게 잡지 않는다면 장애물을 통과하면서 저항에 의해 핸들이 인위적으로 움직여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이 많이 오해하시는 부분, 바이크가 기울면 넘어진다. 아닙니다. 아주 저속 혹은 정지 상태이거나 이런 외부의 힘이 작용하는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몸으로 보여드리면 앞으로 진행하고 있는 바이크는 옆으로 넘어지는 게 먼저가 아니라 진행이 먼저입니다. 이 부분을 꼭 이해하시고 느껴야 바이크를 타시는 게 아주 수월해집니다. 주행 중 슬립하거나 넘어지는 이유는 타이어의 접지력, traction을 상실하는 겁니다. 안정적인 상태의 좋은 노면에서 접지력은 생각보다 아주 강합니다. 이제 코너를 통과하는 방법, 바이크를 기울여야 통과가 가능합니다. Lean, with, in, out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필요한 만큼 기울여야 우리가 원하는 코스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기울이는 방법, 카운터 스티어링, 핸들 조작이죠. 핸들 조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갈 코너 방향, 기울이는 쪽 핸들을 밀어주면 그쪽으로 기웁니다. 그럼 바이크가 기운 후 핸들을 가만히 잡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기울일 때 생기는 바이크가 쓰려는 복원력 때문에 기울인 후 핸들이 움직입니다. 기울일 때 이 정도 힘을 줬다면 기울인 후 필요한 만큼 이 정도 힘을 줘서 기울기를 유지합니다. 바이크가 알아서 원하는 만큼 기운다. 아닙니다. 종류에 따라 적은 힘으로 제어하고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제어를 포기하면 바이크는 일어납니다. 핸들 조작 힘은 적은 힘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런 복원력이 아주 큰 바이크도 있습니다. 이렇게 변하는 핸들을 떨어지고 넘어진다는 불안함에 과도하게 긴장하고 필요 이상 힘을 준다면 바이크는 일어나 코너를 이탈하거나 다시 복귀하기 위해 순간적으로 더 누워 악순환이 발생해 바이크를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 코너, 기울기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시면 안됩니다. 두려워한다고 변하지 않습니다. 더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도로에서 주행하는 길은 정해져 있고 기울기는 결과입니다. 우리가 제어하고 선택할 수 있는 건 속도입니다. 빠른 속도로 코너를 통과하면 결과는 바이크를 많이 기울이는 겁니다. 기울이지 않는다면 코너를 이탈합니다. 원래 가는 길, 가는 속도라면 긴장을 풀어보세요. 더 안정적입니다. 속도가 조금만 올라도 핸들 움직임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힘만 느껴질 뿐입니다. 초보자분 같은 경우 빠르지 않은 속도에서 코너가 생각보다 깊어 순간 급브레이크를 잡거나 조금만 더 누우면 통과할 코스인데 코스를 이탈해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세부적으로 알려드렸지만 기억 못하셔도 됩니다. 타는 방법은 몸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다만 과도한 긴장으로 불안하게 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무서워해야 하고 긴장해야 할 건 속도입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초보자분이 한번 꼭 보셨으면 좋을 것 같은 영상 같습니다. 추천 부탁드립니다. 이상 프래스였습니다.